그럼 혼자 오신 분들이 보통 뭐 많이 먹으면 뭐 5만 원에서 7만 원 그 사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4명 테이블에서 4명을 받았을 때 뭐 20만 원을 먹었다. 그 차액은 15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제가 그 15만 원, 20만 원 번다고 해서 부자 되는 거 아니거든요. 아, 그렇잖아요. 사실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족을 시키는 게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쩔 때는 비상업적인 것에 힘을 믿어야 될 때가 많은데 돈 버는 거에만 포커싱이 돼 있으니 혼자 오신 분들은 안 받지 않나 싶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득드르득입니다. 돈을 쫓지 마라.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들어라. 뭐 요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에도 뭐 그런 얘기를 이제 종종 듣기는 하는데, 저는 이 얘기가 성공한 사람들, 소위 말해 부자들이 멋있게 포장하려고 만든 말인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그렇잖아요. 사업을 하는 이유도 기업의 목적은 이윤 창출이잖아요. 진짜 돈 때문이 아닌 자기의 어떤 욕구를 실현하기 위해서, 자아 실현을 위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도 가끔은 뭐 계시겠지만 경제적 자유를 이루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사실. 근데 우리가 돈을 벌려고 이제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는 거를 맞지만 돈을 벌려고만 생각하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앞을 못 보고 상업적인 거에만 치중을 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거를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사실 돈을 벌려고 시작한 건 맞지만 돈만 벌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지금도 그렇지만 저희 가게 신념은 손님이 왔을 때 저희 가게를 경험하고 나가실 때 기분 좋은 술자리였다, 만족하게끔 만드는 게 목표예요. 저희 가게 직원들한테도 늘 그런 얘기를 하지만 돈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면 적게 먹은 테이블은 손님이 아니고 많이 먹은 테이블만 손님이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꾸 이제 한 팀 한 팀을 돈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이제 장사를 지금도 골목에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장사를. 번화가가 아닌 곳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혼자 오시는 분들이 가끔 종종 있어요. 혼자 오신 분들을 저희는 무조건 받습니다. 테이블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 꽉 차 있고 4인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손님이 혼자 오셨습니다. 받습니다. 저는 혼자 오신 분 4명이 뒤에 바로 있어도 저는 혼자 오신 분, 먼저 오신 분들을 그냥 안 칩니다. 10,000원을 먹든 뭐 10만 원을 먹든 뭐 5만 원을 먹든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목적은 그거였잖아요.
어쨌든 우리 가게에 오신 분이 굉장히 좀 만족하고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거든요. 혼자 온 손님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손님이 아니진 않잖아요. 이 사람이 얼마나 쓰든 상관없는 부분이거든요. 얼마 전에도 저희 가게에 이제 손님 이제 혼자 오신 분들이 두 팀이 왔는데 카운터석 다찌밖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따로따로 앉으셨는데, 사실 처음 오신 분들한테는 혼자 오셨는데 제가 함부로 말을 걸지는 않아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도 모르고 괜히 혼자서 조용히 술 마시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 오지랖 넓게 이렇게 왜 혼자 오셨냐고 이런 말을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얼굴 자주 뵈가지고 인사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 대화 도중에 그러더라고요. 아, 주변에 혼자서 먹을 수 있는 가게가 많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가게들은 혼자 온 사람들을 잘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혼자 오신 분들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요? 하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돈이 안 돼서 그러지 않을까요? 배가 좀 불러서 그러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 많이 안타까웠어요. 왜냐면 혼자 오신 분들이 보통 많이 먹으면 5만 원에서 7만 원 그 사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4명 테이블에서 4명을 받았을 때 20만 원을 먹었다 치면 그 차익은 15만 원 정도거든요. 15만 원, 많으면 20만 원 차이인데, 근데 제가 그 15만 원, 20만 원 번다고 해서 부자 되는 거 아니거든요. 아, 그렇잖아요. 사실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족을 시키는 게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걸 조금 놓치는 것 같아요. 어쩔 때는 비상업적인 것에 힘을 믿어야 될 때가 많은데 돈 버는 거에만 포커싱이 돼 있으니 혼자 오신 분들은 안 받지 않나 싶거든요. 그분이 와가지고 무슨 난장판을 치거나 깽판을 치거나 그런 분들은 거의 없었다고 보면 돼요. 그냥 조용히 혼자 술 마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사장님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그날은 단가가 안 나왔을 수도 있을지언정 그분이 나중에 10명을 데려올지 20명을 데려올지 100명을 데려올지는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자꾸 그날의 매출만 생각해서 그런 분들을 놓치는지 조금 안타깝습니다. 혼자 온 손님뿐만 아니라 10명에서 와도 객단가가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2차로 오든 3차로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근데 그분들을 돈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걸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인간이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약 7% 정도가 우리가 의식적으로 행동을 하는 거고, 나머지 93%는 저희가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눈을 깜빡거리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제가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무의식적인 행동이란 말이에요. 무의식이란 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손님 한 손님 한 손님을 객단가로 생각하면 객단가가 많이 나오는 손님한테는 엄청 친절하고 잘하게 되지만 뭐 혼자 온 사람이라든지 뭐 여럿이 왔는데도 뭐 조금밖에 안 먹은 사람이라든지, 그럼 그 사람들한테는 제가 앞에서는 당연히 뭐 웃으면서 서비스를 친절하게 하는 것 같지만 내 무의식에는 진짜 아, 졸라 매출 안 나오네. 아, 저거밖에 안 먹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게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말투라든지 억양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불친절하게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무의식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란 말이에요. 혼자 오신 분들은 대부분 엄청 미안해 하세요. 왜냐면 자리가 많으면 그냥 부담 없이 오시는데 왔는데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어. 근데 심지어 그게 4인 테이블이야. 그러면 부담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시킨다든지 저희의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불친절하다는 느낌을 주면 직관이란 게 있기 때문에 불쾌하다는 느낌이 바로바로 온단 말이에요. 오히려 혼자 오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오는 거기 때문에 내 마인드 자체가, 내 태도 자체가 이 사람을 되게 만족하게 해야겠다라는 게 이미 자리 잡고 있어야지 내 손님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달에 내 충성 고객 10팀만 만들면 그 가게는 망하지 않는다니까요. 감동을 얻었을 때 이 사람이 느끼는 그 경험이, 그 가치가 내가 어떤 뭐 음식을 보고 플레이팅이 예쁘고 분위기가 어떻고 음악이 어떻고 이런 거보다 훨씬 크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나의 충성 고객이 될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죠. 충성 고객을 한 달에 10팀만 만들면 그 가게는 망할 수가 없어요. 충성 고객이 계속 그 고객을 다른 고객을 불러오는데, 물론 뭐 자리 잡고 경제가 어렵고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브랜드라는 게 어떤 하나의 인격체로 본다고 하면 저라는 사람인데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게는 잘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장사를 할 때 돈을 쫓지 말라는 게 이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사를 하면서 진짜 세상이 발전적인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큰 높은 이상을 추구를 하고 장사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가장 낮은 단계, 그러니까 생리적 욕구로만 충족을 하려고 장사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어떻든 그 손님들 한 명 한 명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장사를 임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장사로 저는 빗대어 보면 뭐 이런 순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 말고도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총체적인 경험을 느끼게 해줘야, 요즘은 소비자들이 지갑을 여는 시대니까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좋고 소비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경험이 중요한데, 마음을 얻는 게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테이블에서 객단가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뭐 바로 부자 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하루하루 매출에만 이렇게 포커싱이 돼 있는 것보다 손님 한 명 한 명을 케어하고 좀 더 신경을 쓰면 좀 더 장사가 더 잘 되고 더 보람차고 이렇게 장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사업이라는 게. 고민을 한 번 더 해보시고 잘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하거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에 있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추운데 겨울 준비 잘 하시고 언제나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